등도로 제지 잘 때리도 없잖아. 레알 소시에다를 많이. 레알 소시지면 나쁘진 않지. 팀 좋은 팀이잖아. 일단은 저 등번호 뭐죠? 등번호 22번 주셨네요. 저기 팀이 몇 등이죠 지금? 레알 소시지가 15등? 이렇게 나죠? 어, 왜 이렇게 아쟤 빌버그 할그랬나빌버그걸 2등인데? 어, 팀 성적이 별로 안 좋네. 일단 또 교체네. 그러니까 광희 조 교체 대비 레아의 소시지. 와 이사크랑 호흡을 맞아. 니는 그냥 떠먹여 주면 돼. 야, 뭐야, 이 센스는! 야, 거기서 칩을 드는다고? 황이죠? 와, 저 키퍼 대가리 박았다. 야, 키퍼 못 꺾였는데, 저거? 야, 이.. 이거 완전 잠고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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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머리 내진탕. 없어, 없어 아니니? 진짜 쳐들어가가지고 뭐하는 짓거리야? 어문일은 아니야 얘? 이 어, 쫓겨났나 보네? 세비야? 야 그래도 약간 보수보단 낫다 팀이. 어어어 <laughs> <laughs> 이사크 이 새끼 혹시 너무 잘해 주는데? 어 센스 좋다 이사크. 사크 파트너로 주는데. 우와. 아! 아깝다. 아빛 나갔네. 바벨로 이겼다. 가서. 근데 이사크한테 감사해겠네 이사크가 너무 너무 여줬어 어시스트 내가 안 했나? 나어볼지 <목소리> 어? 유로파 진출한거야? UEL이면 유르파 아니야? 오잉? 가장 무서 유르파를 든다고? 이건 너무 개꿀잼이잖아 5 8분 그래도 보르도 감독보단 낫다 누구랑 교체되는거지? 다비드 지바는 교체되는거야? 골 와이씨 너무 딱센거 아니야? 뉴스 세분에다가 아, 잘해 줬는데 이걸 연다고 날려 먹은 나이스. 아이스 아, 피 황희찬 피지컬 봤어? 근데 이 이삭득이 미친놈이 <laughs> 없살어떡다니 <없애려면> <laughs> 아우. 나이스, 이삭크 여기 주이딱 좋을 것 같아. 이 미친놈아. 아, 아직까지 그냥 적응기라고 하자. 아우. 아, 근데 좀 어울리는데? 미니폼다비드 실바가 평점이 8.5네. 미드실바기 때문에 밀릴 수도 있겠다. 팀이 분위기가 좋으면 됐지 뭐. 세비야! 야, 세비야, 누구 있냐? 어, 잠깐만. 지고 있는데? 야, 감독님 구분 남겨놓고 죽는 건 좀, 선을 좀 넘은 것 같은데? <laughs> 나공민네 이사크 때문에 공민 같네. 근데 이래서 좀 걱정했었는데. 야, 그래도 윙어 뛰는 거 보다 낫다. 봐봐, 다비드 질바랑 교체 된다니까. 좋아요, 헤딩. 어? 설마? 와! 내가 대가리 잘 줬다? 인정해라. 포쿠트 아니야 쟤? 오 롯페테기 야 롯페테기 어깨 깡패인데? <laughs> 야 와줘 주고 아 이걸 못 넣었어 내 욕심부렸다 이거 아이스 오 포크트도 야 강제 캐리 하는데 포크트 아 포크트래 포오르트 포르트 어, 아, 잠깐 포크트라고 하지 아우씨 너무 멀잖아 아 퇴장인가 어? 아... 나 실수로 눌렀어 아, 이기긴 이겼다 다 이겨 아, 아 실수를 모르고 눌러버렸어 하루나 이틀 정도쯤이면 미안해요. 집에 가게 되겠지? 미안해요 아 누가 이라람이하람오이하람인좀 위로 좀해주는데 저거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죠 손가락 손가락 미스가 좀 아, <laughs> 어 이해 좀해 어제 나 최정당이 가지고 나 어디 몇분 데뷔냐 나 명단에 없나봐. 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와우 야레어소시에다도정 존나 없다 와나 몇개인데 안찍어야 <laughs> 태클 하나를 이렇게 보내는거야? 와 이거 진짜 레전드다 <laughs> 집에 가게 되겠지? 따이사놈의 BITCH 와 야, 진짜 레전드다 야 퇴장 한번 당했다고 진짜 야박하다. 라리가 뭔데? 왜 이렇게 야박하 냐? 레스터 때는 석현 키우지 그렇게 대똥사도불만안 했던 거 같은데. 이 팀, 왜 이렇게 야박하 냐? 야박한 팀아, 이렇게 잘하는 사람을? 응? 몇분한번 퇴장당했다고. 흥절을 해? 진짜 야박하다. 야, 진짜 근데 드라마틱하지 않냐? 한번 퇴장당했다고. <laughs> 야, 진짜, 진짜 드라마틱한 것 같아. 니가 먹는거다 난잘 줬다 아 루카스 페레스 나한테 뭐라하지마 내가 먹힌다 나한테 뭐라하면 진짜 감동 격퇴자고 와이스 야 이정도로 했 스트릿캐스팅 오 진짜 2피를 한번은 와라 베리베리 어썽마의 의정 여러분 지 마요 아.. 아는척하지 마세요